네, 안녕하세요. 희우 법률세무사무소 본부장 박희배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발표할 내용은 중소병원의 급여체계 전환에 대한 고민과 방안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병원에서 네트제라고 하죠. 급여를 일정 부분 맞춰줘서 지급하는 급여체계 방식이죠. 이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뭐 일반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란 모두가 다 이제 세정급여제라고는 이제 표현하지만은 그냥 일반 급여제죠. 뭐 4대 보험 이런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급여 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네트제하고 세정급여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국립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성과 연봉제를 어떻게 결정해서 연봉에다 이렇게 산입을 시키는지 한번 좀 지켜보면은, 처음에 이제 계약하는 1차 계약 기간에는 당연히 이제 기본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성과급을 이제 어느 정도 매기긴 하는데, 이게 이제 누적시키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비누적으로 해서 1차 년도에 이제 계약 기간을 계약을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2차 년도 되면은 기본급으로 설정했던 기본 연봉에다가 이제 1차 성과 연봉에서 올라왔던 성과급을 이제 붙여서 2차 년도에 이제 계약 기간으로 해서 급여 산정을 하고, 또 이제 3차 년도 가면은 2차 년도까지 왔었던 기본 연봉에다가 그리고 이제 성과 연봉을 이제 2차 년도에서 많이 보여줬으면 그 인센티브를 가지고 다시 인센티브로 적용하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의 연봉 방식은 거의 뭐 인센티브가 주라고 보면 맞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국립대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성과 연봉제 연봉 결정 방식이 이런 흐름에서 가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자료 좀 준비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리는 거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지금 대한지역병원협의회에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좀 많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상급종합병원이 있고 종합병원이 있고 또 요양병원이 있고 병원이 있는데, 우리 이제 대한지역병원협의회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300병상 미만의 중소병원이 좀 많은 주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급여 상황을 한번 좀 지켜보고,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러면 급여에 비례해서 환자 수는 그럼 얼마나 많이 보고 있을까? 이 내용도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 종별 평균 임금을 좀 살펴보니까 이거는 이제 보건복지부에서요, 조사해가지고 발표한 자료를 인용한 내용입니다. 보시는 대로 상급종합병원은 977만 원이에요. 월 평균 임금이. 종합병원은 1166만 원이고 요양병원은 1258만 원이고 병원은 1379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적병원협의회에 속해 있는 병원의 대다수의 의사 선생님들은 평균 임금으로 1379만 원을 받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거꾸로 또 얘기하면 병원장님 입장에서는 급여적인 부담이 당연히 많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일하시고 급여를 받아가시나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보면요. 상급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외래 환자 수하고 입원 환자 수하고 또 이거를 통합한 환자 수를 보면은 상급종합병원은 117명, 그러니까 일주일간의 이 통계를 낼 때는 보건복지부에서 심사평가원에 자료를 만들 때 일주일 간격으로, 그러니까 지난 일주일간의 그 환자 수를 가지고 자료를 만듭니다. 그래서 보면은 일주일간의 상급종합병원 수의 그 외래 환자는 117명이에요. 종합병원은 116명이, 162명이고 요양병원에는 외래 환자 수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 대신 이제 입원 환자 수가 많죠. 그러니까 보면은 상급종합병원하고 종합병원 그리고 병원은 외래 환자 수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근데 병원이 그 중에서도 환자 수가 제일 많아요. 183명이고 입원 환자 수는 19.64명이고 통합은 5명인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그 병원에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일을 많이 하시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183명의 진료를 보고 또 입원 환자도 19.84명을 보고 뭐 이렇게 일을 하시니까 어찌 보면은 급여가 좀 많은 게 좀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여기다가 그 제가 욕심을 내서 근로시간까지 좀 놓으려고 했었는데 근로시간을 놓으면 조금 이게 얘기가 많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그거는 좀 뺐고요. 그래서 종별의 평균 임금하고 그 다음에 종별의 지난 일주일간 총 외래 입원 통합 환자 수를 좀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그 병원에서 네트 근로 계약서를 쓸 때 어떻게 쓰나를 좀 살펴봤는데요. 이게 이제 가장 많이 그 쓰시는 내용 중에 하나이더라고요. 1안이나 2안 대개 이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보수를 지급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보면 특징적인 게 뭐냐면 퇴직금은 매달 분할 정산 방식으로 1년 근무 후에 일괄 지급이 원칙이나 의뢰 요청에 의해 총 퇴직금의 12분의 1을 월 급여에 포함하여 네트로 지급한다. 그러니까 퇴직금을 먼저 급여에다 포함해서 지급하겠다는 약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법률세무사무실이다 보니까 의료 관련 소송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많이 하는 편인데 실제로 지금 병원장님하고 그 페이닥터죠. 근무하셨던 의사 선생님하고의 그 분쟁이 굉장히 많아요. 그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 제일 많아서 퇴직금 부분을 좀 써본 건데요. 예전에는 우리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거의 퇴직금이나 연말정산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은 서로의 그 무권의 계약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구두적으로 계약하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서 잘 진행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근무할 때는 뭐 병원장님 입장에서 보면은 좀 뭐 잘 근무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다가 나갈 때 되면 사람이 좀 돌변하는 거죠. 돌변해서 퇴직금도 달라 그러고 연말정산도 달라 그러고, 그래서 이게 분쟁이 많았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판결이 소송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판결이 나왔는데, 일단 법원에서는 의사한테 퇴직금하고 연말정산 환급금을 다 지급하라는 판결을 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병원장님, 그러니까 경영자 입장에서는 네트제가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그 뭐 보수의 지급 난도 한번 살펴보면은 퇴직금의 1년 근무 또는 퇴직 시 일괄 지급을 원칙으로 한다. 이 경우 갑은 노무법에 따라 정해진 퇴직금을 일안에 정산된 급여에서 차금 지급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센티브는 인센티브대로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4대 보험료도 병원에서 부담하고, 연말정산도 뭐 일반적으로는 기본 공제밖에 안 하죠, 거의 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주시는 병원도 간혹 있습니다만은 뭐 거의 그렇게 하진 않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네트제하고 일반 급여, 그러니까 사전급여, 세전급여제의 차이점을 좀 보여드려서 우리 원장님들께서 병원 운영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좀 유리한 쪽의 판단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좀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네트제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세전급여제, 일반 급여제죠. 뭐 그러면 월 1,500만 원 지급하면 과연 어떻게 차이가 날까? 실제로 세금하고 뭐 경비 부담하고 이런 것까지 다 살펴보면 얼마나 차이 날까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왼쪽이 지금 뭐 일반적으로 급여를 보장하는 뭐 1,500이면 1,500, 요거는 이제 1,500 자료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요 뒤에 자료는 2천만 원 기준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1,500만 원짜리보다는 2천만 원이 좀 더 세니까 요걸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지금 회사 부담분 4대 보험하고 직원 부담분 4대 보험이 네트제에서 2천만 원을 실수령액으로 지급하고자 했을 때 병원에서 현재 지출하는 비용은 당연히 회사 부담분 4대 보험도 병원에서 내고 직원 부담 4대 보험도 병원에서 내고 급여 2천만 원은 딱 통장에 꽂아주고 뭐 이런 구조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소득세, 지방소득세, 퇴직연금까지 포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네트제라고 얘기하는 부분에서 실급여액은, 그러니까 병원에서 총 지출한 금액은 2,986만 5,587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의사 선생님들 빼고 거의 병원에서 모든 직원들, 뭐 간호사 선생님들부터 해서 뭐 간호조무사 선생님부터 해서 뭐 여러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똑같은 세정급여제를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회사 부담부는 당연히 병원에서 책임을 지지만 직원 부담부는 본인의 급여에서 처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페이닥터 분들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병원에서 책임을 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실제로 네트제 2천만 원하고 세정급여제 2천만 원을 지급했을 때의 차이점을 보시면 회사 부담분 4대 보험하고 직원 부담금 4대 보험이 조금씩 더 올라가죠. 왜냐하면 이제 당연히 세정급여제니까 나가는 돈이 많아지죠. 그러면 이제 소득세랑 지방소득세, 퇴직연금까지 합치면요, 총 실제로 현금이 나가는 돈이 3,761만 6,244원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요거를 잠깐 넘어갔다 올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급상여 대장을 잠깐 보면은 2천만 원을 네트제로 했을 때는 원래 4대 보험료가 실제로 어느 정도 내게 되냐면요, 1,800 정도. 왜냐하면 이제 그 공제 금액이 좀 있다 보니까 금액이 이제 좀 줄어야 되는데 2천만 원 내게 되면은 이제 네트제에서는 실제로 1,800만 원이 아니라 2천만 원에 대해서 이제 내게 되니까 그래서 좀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네트제 2천만 원과 실제로 2천만 원을 4대 보험비까지 다 내서 계산을 한 금액을 살펴보면 3,761만 6,244원이에요. 자, 그러면 차액이 얼마나 냐면은 이 표에서 나오는 것처럼 775만 657원입니다. 그러면 얼핏 봐서는 네트제가 돈이 덜 나가니까 네트제가 유리하겠구나라는 판단을 할 수도 있지만 이제 이거는 사실은 세금 계산하기 전이죠. 네트제하고 세전급여제에서 실제로 세금을 내기 전에는 소득세랑 퇴직연금만 계산하면 차액이 775만 원이 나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이게 유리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병원장님들께서 실제로 4대 보험료를 다 부담하시기 때문에 회사 보험 부담분하고 직원 부담하고 다 부담하시죠. 그래서 경비 처리되는 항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직원급여가 네트에서는 2천만 원이고요. 4대 보험의 회사 부담. 왜냐하면 그 회사 부담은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지만 직원이 받는 부담금은 경비 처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4대 보험 회사 부담만 경비 처리를 하고 퇴직연금 하면 실제로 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돈이 네트에서는 2,303만 87원밖에 안 돼요. 통장에서 나간 돈은 2,986만 5,587원이 나갔는데 실제로 경비 처리할 수 있는 거는 100%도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과연 어떤 게 유리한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표는 그 세전급여제인데요. 실제로 나간 돈이 3,761만 6,244원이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직원급여는 당연히 3,279만 8천 원 나갔고요. 4대 보험 회사 부담분도 200만 원 또 나갔고요. 그 다음에 퇴직연금도 273만 3천 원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3,761만 6,244원, 이 100%가 다 경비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제로 경비 처리까지 우리가 확인해서 보면 그러니까 네트제하고 세전급여제하고 차이가 775만 원이 덜 나가서 유리한 듯 보였지만 실제로 회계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되잖아요. 우리 병원장님들께서. 자, 그럼 우리 병원장님들께서 대개 보면은 세율이 어느 정도 되시냐면 그 뭐 일반적으로 5억 이상은 다 넘는다고 보니까 그러면 소득세하고 지방소득세 부담률까지 합치면 46.2%예요. 그러면 이제 673만 8,804원을 세부담 감소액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원장님께서 왜냐하면 이제 경비 처리를 하기 때문에 건강보험료 감소가 생기죠. 경비 처리가 더 되니까. 자, 그러면 장기요양 건강보험에다가 장기 요양요율, 왜냐하면 이제 우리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원장님들은 4대 보험 중에서 고용보험하고 산재는 가입이 안 되니까 건강보험료 이렇게 4대 보험 중에서 이제 두 가지만 감소를 시켜야 되는데, 그러면 이것도 이제 111만 5,870원이에요. 그럼 이 돈을 다 합치면 785만 4,674원입니다. 자, 그러면 세전급여제가 현금 부담이 775만 657원이 늘어났지만 세금하고요, 원장님 4대 보험 지출이 785만 4,674원이 감소했기 때문에 10만 4,017원만큼 유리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돈은 더 나갔는데 실제로 원장님한테도 네트제보다 세전급여제가 더 유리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병원장님의 소득에 따른 세율 구간에 따라서 또는 병원의 퇴직금 제도하고요, 법률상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결과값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네트제가 세전급여제하고의 세무회계까지를 살펴보고서 보신다면 네트제가 유리하다고만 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적인 우리 또 그 고용노동부에서의 그 근로 환경을 또 살펴보면요, 일단은 페이닥터도 근로자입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여러 가지의 고용 창출이라든가 고용 안정장려금에서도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고용노동부에서는요, 네트제의 급여 방식은 인정을 하고 있지 않고요. 급여대장하고 급여이체증하고 근로계약서가 맞아떨어지질 않습니다. 계산을 역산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맞아떨어지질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에서 지급하고 있는 모든 장려금에 관해서는 세전급여제, 그러니까 일반급여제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업장이 다 그렇게 운영되고 있고요. 그러면 그런 데서 오는 혜택까지도 살펴본다라고 하면 이제는 네트제하고 세전급여제까지의 비교치를 살펴봤을 때는 정말 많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4대 보험이라든가 뭐 이제 퇴직금 뭐 이런 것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연말정산을 받지 않는다는 무권의 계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병원장님하고 우리 또 페이닥터분하고 그냥 무권의 계약으로 계약을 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근로계약서를 써놓고 보수의 지급을 정확히 명시했는데도 법원에 가면 딴소리들을 하시기 때문에 퇴직금하고 연말정산 환급금을 지급해야 된다는 판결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병원장님이신 경영자 입장에서는 네트제를 이제 더 이상 고수하시기가 힘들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강의를 맡은 제목도 중소병원의 급여체계 전환에 대한 고민과 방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워낙에 이제 급여적인 부분이 복잡 다잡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시간을 두고서 사실은 이제 고민을 하고 방안을 찾는 게 맞는데, 뭐 이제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간략하게 자료를 만들어서 좀 제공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립대 교수들의 연봉 결정 방식은 어떤지, 그리고 또 요양기관의 종별에서 평균 월 임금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과연 종별의 진료 환자 수는 얼마나 되는지, 그러면 급여 체계가 적당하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근로계약서 상에서도 분명히 보수를 명시했는데, 뭐 다른 것들은 인센티브 뭐 이런 게 뭐 복잡하겠습니까? 다만 이제 좀 항상 문제가 되는 게 퇴직금 문제하고 연말정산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근로계약서를 아무리 보강하고 보강하고 보강해서 쓴다고 하더라도 법원에서는 이거를 지금 인정하지 않고 있는 추세라는 거, 그리고 판결도 계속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세무회계 계산을 타이트하게 해보면 회사 부담분하고 직원 부담분을 다 부담하고 있는 병원장님 입장에서는 세전급여제가 결코, 아니 그러니까 네트제가 결코 지금 좋은 급여 체계가 될 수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현금의 지출 금액의 차이가 났었지만 경비 처리까지 하고 원장님의 소득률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병원이 의료법인이면 약간 또 얘기가 틀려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대다수의 우리 지금 대한제국병원 협의회에 계시는 원장님들께서 300병상 미만의 병상을 운영하시는 병원장님들이 거의 대다수시기 때문에 거기에 좀 자료를 포커스를 만들어서 좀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4대 보험 지출과 경비 처리하는 것까지 다 합산해서 원장님들의 소득 구간까지 따져보면 금전적으로도 돈이 세전급여제가 더 많이 나갔지만 우리나라는 세금을 다 내야 되는 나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금 계산까지 끝내고 나면 네트제보다 세전급여제가 훨씬 더 계산적으로도 유리하다라는 결론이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세율이 조금 변하기 전에는 네트제가 좀 유리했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세율, 그러니까 대한민국 현재의 그 세율 구간에서는 좀 자유롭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1,500만 원짜리의 급여 제도하고 2천만 원짜리 급여 제도를 좀 요약해서 정리해서 좀 보여드렸고요. 요 내용에 대해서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은 요거는 좀 따로 뭐 자료를 정리해서 좀 보내드린다거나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거는 이제 참고로 급상여대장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직원분들한테 지금 이제 임금명세서도 다 교부하게 돼 있잖아요. 근로기준법에서. 그래서 1,500만 원하고 2천만 원을 네트제로 했을 때랑 그냥 세정급여제로 했을 때의 비교치를 좀 보시라고 이렇게 좀 정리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 희우 법률사무소에서 본부장을 맡고 있는 박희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